최첨단 화질과 몰입감 넘치는 화면 크기를 자랑하는 삼성 QLED 214cm 4K TV KQ85QF7DAFXKR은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선사합니다.
Artlist.io.
선명한 4K 해상도와 HDR, QHDR 기술로 생생한 영상 표현이 가능하며 60Hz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빅스비와 인터넷 기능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멀티뷰와 큐심포니 부가 기능으로 더욱 풍부한 시청 경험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과 사운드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몰입감과 선명함이 뛰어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과 빠른 반응 속도, 친절한 기사 서비스까지 갖추어져 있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대형 화면과 뛰어난 화질, 다양한 기능이 결합된 이 제품은 집안의 엔터테인먼트 중심으로 완벽하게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